가수 겸 뮤지컬 배우 이지훈 일본인 아야네 부부가 코로나19 검사 결과 음성 판정을 받았다. 가수 겸 배우 임창정이 두 사람의 결혼식에서 축가를 부른 이튿날 코로나19에 확진된 여파로 이들도 검사를 받았다. 이지훈 소속사 주피터엔터테인먼트는 10일 지난 8일 이지훈 아티스트의 비공개 결혼식에서 임창정님의 축가 이후 9일 코로나 확진을 받았다. 축가 이후 자리에 잠시 머문 후 이동한 걸로 확인했다. 면서 이렇게 밝혔다. 임창정이 코로나에 확진됐다는 내용을 전달받은 즉시 이지훈과 아내 그리고 측근에서 결혼식을 도왔던 5명의 매니저들도 검사를 받았고 전원 음성 판정을 받았다. 고 확인했다. 주피터 관계자는 식장에서 마스크를 착용했고 축가 이후 잠시 자리에 머무르고 이동한 걸로 확인했다. 면서 이번 예식은 가족 지인들만 참석해 비공개로 진행됐다. 개인 칸막이, 백신 접종 확인 등 방역 지침을 철저히 준수하며 진행됐다. 가족들과 하객분들께 방역 지침에 따라 안내 중에 있다. 고 전했다. 이날 오전 현재까지 이지훈의 결혼식 하객 중 임창정을 제외하고 추가 확진자는 없다. 앞서 임창정이 전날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뒤 연예계에 비상이 걸렸다. 임창정이 지난 1일 정규 17집 별거 없던 그 하루로를 발매하고 컴백한 뒤 예능 음악방송에 활발하게 출연해온 터라 연예계가 더 분주한 상황이다. 특히 임창정이 확진 판정 전날인 8일 가수 겸 뮤지컬 배우 이지훈의 결혼식에 축가를 부른 것으로 알려져 우려가 컸다. 당시 아이유, 카이, 손준호 등이 축가를 불렀다. 이들을 포함 하객들은 선제적으로 코로나19 검사를 받고 있다. 손준호 등은 음성 판정을 받았다. 서울는 뉴시스.